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보이스캐디 L four, 요게 그 에스엘 원의 그 뒤를 이을, 뒤를 잇는다 그럴까요? 그 에스엘 원에서는 그 지피에스 기능이 있었는데 그 기능을 뺀 보이스캐디 L four를 잠깐 그 박스를 풀면서 리뷰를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찍고요. 야외에 나와서도 좀 찍어 볼게요. 박스를 한번 이렇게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거보다 굉장히 좀 디자인이 되게 후진 거였었는데 그나마 디자인이 좋아진 건데 요걸 계속 쓰고 있네요. 이 유저들이 요걸 좀 바꿔달라 해서 이렇게 한 건데, 자, 안에 보면 닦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껍데기가 있고 비닐로 쌓여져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뭔가 약간 고급진, 고급진데 약간 좀 뚱뚱한, 뭐 대부분 요만하죠? 예, 뚱뚱한 요런 일반적인 레이저 거리 측정입니다. 위에 버튼 두 개 있고요. 버튼이 아마 다 똑같고 약간 디자인이 블랙으로 나와서 좀 깔끔하네요. 배터리를 좀 껴보겠습니다. 음. 사실은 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라는 것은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거기서 거기고 무슨 경사 그 뭐 측정해주고 하는 것도 다 거기서 거기에요. 이 레이저가 그 오차가 별로 없죠. 오차가 별로 없지만 사실은 이 오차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편의상. 그래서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 되겠네요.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돼 있고 요거. 음, 다른 제품과 좀 비교를 해보면 그 전에 나왔던 제품에 비해서 여기가 좀 기네요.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이 안경을 쓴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썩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안경 때문에 눈에 딱 대야 되는데 안경 때문에 좀 시야가 좁아지는 게 있거든요. 자, 어, 이렇게 찍히네요. 여기도 진동 기능이 있고요. 핀시커 기능이 있고 좌우로 보면 높이, 낮이, 뭐 높낮이를 측정할 수 있는 게 있네요. 자, 그 다음에 크기를 한번 보면 제가 손이 커서 크기가 얼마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자, 얘도 요즘엔 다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네요. 제가 갤럭시 에스 포입니다. 아, 갤럭시 에스 세븐인데 갤럭시 에스 세븐 이렇게 가려지죠. 에, 그 다음에 요 정도 크기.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약간 똥똥한 느낌입니다. 좌우로 약간 똥똥한 느낌. 나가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요. 지금 저쪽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면 저기 보면 삼백사라고 써져 있고요. 지금 차 지나가는 곳에 왼쪽에 보면 가로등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등. 이 가로등을 얼마나 빨리 찍을 수 있는지 제가 한 번도 찍어 보진 않았지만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잘 나오는지. 사십사 미터인데 이게 약간 이렇게 파닥파닥거리는 맛은 좀 적네요. 다른 곳 한번 찍어 볼게요. 삼백구 동 이백사십칠. 저 앞에 있는 소나무 쪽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찍히기는 잘 찍히는데 뭔가 이렇게 좀 팍팍 찍히는 맛은 조금 덜하네요. 바닥, 옛날에 보이스캐디 이런 바닥이 잘 안 찍혔거든요. 바닥 한번 찍어 볼게요. 어, 확실히 좀 가까운 바닥은 잘 찍히지 않네요. 좀 먼 바닥 한번 찍어 볼까요? 어. 이런 바닥을 찍는 기능이 왜 중요하냐면, 실제로 우리가 볼을 드라이버를 쳐서 내가 잘 쳤는데 어느 정도 나가는지 확인해 볼 때 저 뒤쪽에 있는 그 티 그라운드를 찍게 되잖아요. 그 티 그라운드를 찍는 데 있어서 후딱후딱 찍히지 않으면 조금 약간 짜증나는 게 있죠. 빨리빨리 쳐야 되는데, 어, 약간 반응 속도가 이렇게 팍 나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잘 찍히는 편입니다. 지금 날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시안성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자기가 이렇게 그 어떻게 이거를 뭐 사용해 본다거나 그렇게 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이런 리뷰를 좀 보게 되는데, 음, 뭐 가격 대비는 좀 괜찮지 않나. 이 가격이 삼십만 원 중반이거든요. 근데 아까도 보셨다시피 약간 그 칼라 액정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숫자가 까맣게 나오죠. 그리고 반응 속도가 약간 느리다는 거, 팍 찍히진 않고. 근데 깃대를 찍더라도 깃대라고 생각하는 거를 저 가로등 정도가 깃대인데, 어, 깃대도 잘 찍힙니다. 저기 지금 가로등이 오십 미터인데요. 그 앞에 나뭇가지가 좀 있어서 나뭇가지에 걸렸을 때 그 확실한 타겟이 아니라 그러니까 나뭇가지를 찍게 되네요. 그런 것들은 좀 있을 수 있죠. 괜찮습니다. 아, 그럭저럭 가성비적으로는 좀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뭐 보이스캐디야 뭐 유명한 제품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입을 할 때 제가 이렇게 올리는 리뷰, 제가 보이스캐디에게 후원을 받지만 뭐 솔직하게 얘기하는 리뷰가 좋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때 확실히 이건 이거고 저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요거는 뭐 가성비적으로는 괜찮은 게 아닌가. 디자인도 괜찮고 약간 똥똥하긴 하지만 어, 선명하고, 예, 그런 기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느리게 찍히는 건 있지만 그 정도는 뭐 감안해야죠. 그죠? 예, 김프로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용품과 레슨으로 찾아뵐게요. 예, 좋은 하루 되세요.